새로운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꿉니다. 최첨단 테크놀로지를 선도하는 지역기업의 성공적 비즈니스 파트너 부산 테크노파크. 세계 일류의 글로벌 기술 지원 거점 부산 테크노파크. 부산 테크노파크는 지역의 산업혁신을 위한 인프라, 인력, 기술의 집합기관으로 산학연관의 기술 역량을 결집시켜 기술혁신 지원체제를 구축하여 지역경제의 활성화와 국가 균형 발전을 달성하는 지역혁신의 중추적인 거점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역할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부서별 주요 업무를 살펴보면, 먼저 지역산업 정책기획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주도하는 정책기획단, 산학연 연계를 통해 지역산업을 육성하고 지식재산 경쟁력 강화 및 기술거래 촉진으로 지역기업을 종합 지원하는 기업지원단, 정부사업 유치 활성화 및 선박평형수 처리장치 형식 승인 지정기관 신성장산업센터, 기계부품 소재 관련 산업의 기술혁신과 중소기업 육성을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기계부품 소재기술 지원센터, 국제 수준의 전자파 평가시험실을 운영하고 동남권 자동차 부품 기업의 기술개발 역량 강화를 지원하는 자동차 부품 기술 지원센터, 고성능 열유체 기계부품 관련 기업과의 공동연구개발로 지역기업을 세계적인 전문기업으로 육성하는 차세대 열교환기 센터, 기계, 자동차, 조선 등 부산 지역 주력 산업의 IT 기술의 융합을 지원하는 스마트 전자부품 기술 지원센터, 신해양시대 글로벌 기술 우위 선점을 위한 first mover형 해양 융복합 소재 산업 육성을 위한 해양 융복합 소재센터, 기술 아이디어 창업부터 글로벌 전문 기업까지 기업 전주기적 성장을 지원하는 기술 사업화의 성공 파트너 지역산업 육성실, 고령 친화산업 발전 및 활성화를 위한 국내 유일의 고령 친화 산업 육성 허브 고령 친화산업 지원센터, 부산 지역 물류산업의 기술개발, 인력 양성 등 역량 강화 역할을 수행하는 종합물류 경영기술 지원센터, 반도체 기반의 첨단 생산제조 시스템 핵심 기술 개발을 통한 지능형 산업기술을 육성하는 MEMS 나노 부품 생산센터, 해양생물 산업 및 수산 연관산업의 글로벌 시장 진입을 위한 정책 지원, 기업 지원 및 기술 혁신의 중추적 기능을 수행하는 해양생물 산업 육성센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역 특화 산업을 지원 육성하는 특화센터에서는 760억 원의 장비를 보유하고 있으며 10개 분야 98 규격으로 코라스, ISO 9001, KAS 등의 검사기관으로 지역 기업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신뢰성 시험, 내구성 시험, 물성 시험, 환경 시험, 전자파 시험, 에너지 효율, 열교환기 성능 시험, 선박평형수 처리장치 형식 승인, 시제품 제작, 역설계, 회로설계, SOC 설계, 반도체 공정지원, 식품 생산 공정지원 등을 통해 지역기업의 기술 개발과 애로기술 해소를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역할뿐만 아니라 부산 테크노파크는 지역산업 혁신을 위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지역산업 정책기획과 발전 전략 수립으로 지역산업의 여건 분석을 통해 대표 산업의 발전 로드맵과 중장기 산업발전 전략을 수립하고 있으며 산학연관 전문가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신규 사업을 기획하고 지역기업을 위한 맞춤형 사업지원 프로그램 기획을 통해 지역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글로벌 강소기업 육성을 위해 창업, 중소, 중견기업으로 가는 성장 사다리를 구축하고 성장 단계별 차별화, 패키지별 지원체제를 강화하여 부산시 전략산업 선도기업, 지역 강소기업, 월드 클래스 기업으로 지속적인 성장을 지원하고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부산형 히든 챔피언을 발굴 및 육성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지역기업의 창의적인 기술의 원활한 사업화를 위해 창업 거점인 부산 팁스타운, 부산연합기술지주회사, 기술거래, 펀드투자관리센터 등 다양한 기술사업화 플랫폼을 구축하고 기술 창업기업 육성 및 중소벤처기업 기술 경쟁력 강화를 위해 아이디어 발굴, 국내외 지식재산 및 마케팅 지원, 입주공간 제공 등 새로운 기술과 아이디어가 실현되고 사업화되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네 번째, 지역 R&D 국책과제 유치를 위하여 연구개발 기술 수요조사를 통해 산업 경향을 분석하고 신규 유망 아이템을 발굴하여 국회, 산업통상자원부, 부산광역시, 지역대학, 지역기업의 유기적인 협력을 이끌어 해양 융복합 산업화 사업, 자동차 메커니즘 부품 고도화 협력기술 개발 기반 구축, 해양플랜트 O&M 가상시스템 기술 기반 구축 사업을 유치하였습니다. 새로움에 새로움을 더해 세계로 뻗어나가는 기술혁신 클러스터. 하나의 기술이 세상과 만날 때까지 부산 테크노파크는 함께 꿈꾸고 함께 도전하며 그 가능성을 응원합니다. 세상을 바꾸는 아이디어로 최첨단 테크놀로지를 선도하는 지역기업의 성공적 비즈니스 파트너, 부산 테크노파크.